너무 잘 어울려.
요즘 밥맛 왜 이럴까 싶었다면 오늘 이 영상 꼭 따라해보세요. 밥맛은 쌀 씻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. 물부터 붓고 쌀을 부드럽게 흔들어주세요. 첫물은 쌀이 가장 빠르게 흡수하니까 가능한 한 빨리 따라내는 게 좋아요. 이후에 두세 번 가볍게 더 헹궈줘요. 요즘같이 더운 날엔 냉장고에서 30분 차가운 마른 불림으로 쌀에 숨을 주세요. 쌀에 숨을 줬다면 이제 풍미를 얹을 시간입니다. 김치 삼겹 준비할게요. 대파, 푹 익어버린 김치는 쫑쫑 썰어 준비하고 꼬다리도 절대 버리지 마세요.
엄마 김치 너무 맛있네.
양념은 미리 챙기고 냄비는 당당하게. 오늘 밥맛 이 냄비가 다 했다니까요. 올리브유, 참기름 둘러 대파부터 달달 볶아요. 향이 올라오면 삼겹살 투입. 이어 김치 볶으면서 멸치액젓, 연두 넣고 간 맞춰주면
와, 냄새가 벌써 맛있다.
불려둔 쌀, 물과 함께 냄비에 넣고 중약불에서 천천히 끓여요. 물이 거의 줄어들면 뚜껑 닫고 약불 10분, 불 끄고 뜸들일 때 남은 대파 얹으면 오늘 밥 완성이에요. 김치의 감칠맛, 삼겹의 고소함, 그리고 밥알의 찰기까지. 숟가락이 멈추질 않아요.
간이 딱이다.
그리고 깻잎에 싸먹으면
너무 잘 어울려.